아니 이상해.
왜? 마음이 들켜서 이상하다는 거야? 마음이 들켜서 이상하다는 거야? 좋아한대요. 좋아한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빠 이거 봐요.
어, 뭐야?
몰라요. 얘가 찾았어.
그거 어디서 찾았어?
저 밑에서.
저 밑에서.
야, 너네들이 합치니까는 짱이다.
시작됐다.
사랑 파워?
혼자 혼자 찾은 거야.
내가 그 얘기 안 하나 했다. 형, 저, 형.
야, 손 좀 잡고 올라가. 혼자 뛰어가지 말고.
형, 저기도 하나 있었던 것 같아.
어디?
어디?
위에, 허수아비.
종국이 형도 사실 지금 솔로야.
하지 마 지금. 그게 지금 나이가 몇인데 지금.
아, 뭐 어때요?
어, 나 형 이렇게,
형!
야, 아
형 더 이렇게 하는 게 더 이상해.
아유, 더 이상 진짜로.
뭐가 이상해. 야, 그냥 나이가 지금 야 그런 거 아니야.
어? 얼굴이 왜 빨개져요, 얼굴이?
왜 빨개져? 너 언제?
아, 잘 못 보네? 잘 못 보네?
아니,
형.
하지 마 그런 거. 야, 그냥이, 야, 그냥이 편하게 해줘.
아, 왜 이렇게 창피해요?
내가 이제 진짜 그냥이 아니,
아, 형이 불편하게 하잖아요, 지금.
어, 형 운전이 왜 이렇게 거룩해져요,
아니 그게
예?
갑자기?
아니고 내가 예전에 아 그냥이 진짜 팬이었어 정말로.
아, 왜 앞만 보고 해요, 형?
어, 진짜 팬이었어. 그 댄스 순정 뭐 그리고 그거 있잖아 그 그 일찍 결혼한 그 저기
야, 레오는.
어린 신부.
어린 신부. 어, 어린 신부고 진짜 팬이었어. 그때는 제가 더 어렸기 때문에 여자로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때 진짜 저런 딸을 아니 아니 진짜 저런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나이가 차서 못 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예전에 인터뷰 한 적 있었거든.
그런데 여자로 보이기 시작했나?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자지. 여자는 됐더라고 딱 보니까.
오.
여자가 됐어 근영이가. 아 진짜로 예전에
우와!
편하게 해주자 우리.
우와! 매너남! 매너남!
야 그런 거 저기 예전에 저
오늘 당연하지 한번 보는 건가?
아, 나 너무 옛날 생각나.
엑스맨 할 때 다 끝났다.
어, 저 되게 좋아하셨는데.
오!
오!
가능성이 열어졌어!
아니 엑스맨을 좋아했었다고.
우와!
야 엑스맨 진짜 재밌었지 옛날에.
네, 윤은혜 언니랑 같이.
그래. <laughs>
이러면서 막 뛰면서 아, 나도 윤은혜가 한 번씩 한 번쯤 되고 싶다 이런.
야 왜 그래.
모든 여자들의 꿈 같아요.
그렇죠,
에이.
오늘은 내가 윤은혜.
로망이었죠.
아이. 아 진짜.
당연하지!
어? 야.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그냥 그냥이 있다고 형이 안 때릴 거라고 생각하지 마.
당연하지!
아이. 야, 다 왔다 마침. 어? 마침 다 왔어. <laughs> 야, 마침 다
오.
오, 목소리도 멋있어졌어, 종국이
왔어. 야,
오.
갑자기.
마침.
어, 여기다! 여기 아니에요?
손잡고 가라!
동생인데.
손잡고 가라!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가 처음이죠?
오늘 게임 방식은 계속 양팀이 같이 합니다.
같이요? 아, 같이요.
아,
좀 기다리세요.
예. 아.
오.
아, 그죠. 아예 불편하게 하지 말라고 몇 번 하지 마.
아, 왜요, 형? 왜 형만 보고
뭐 이렇게
아유, 아,
해줘요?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자연스러워. 난 자연스러워. 니들이 자꾸 그러니까 그러잖아.
형!
야, 자연스럽게 편하게 해줘, 근영이.
근영이 좋아해요?
하지 마. 뭐? 당연하지! 하지 말라. 하지 마.
왜 우리 쪽을, 왜 우리 쪽만 이렇게 못 봐요? 어, 둘이 야, 둘이 똑같이 이렇게 넣고 있는 거 알아?
아니, 그래. 야!
와!
하지 말라고. 아, 말도 안 돼. 아, 야, 그냥이 편하게 다른 게스트들 왔을 때처럼 굉장히 우리가 어 융화돼서 재밌게 어?
그래요, 그럼 어깨 동무하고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
다 같이. 우리 팀 위해서.
형, 형, 빨리요, 빨리요. 아, 빨리요.
둘,
아, 왜 그냥 동생인데?
야, 다 같이 해요.
동생이에요.
우리 팀 다
그래, 야.
시, 둘, 셋, 넷.
동생이잖아.
야야! 어, 야야야야!
어깨 동무했다.
오.
아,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난 나를.
봤어, 봤어.
맞다.
아.
아니 미스문.
네.
아니, 잘 왔어요?
네, 잘 왔어요.
두 분 잘 돼가고 있는지.
아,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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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편하게 그냥.
진짜. 형수님이
예.
아까 어깨 동무 했어요, 어깨 동무.
아, 진짜? 아직 은혜를 못 잊었어.
아, 이거 진짜.
아, 정말 진짜. 알았다고. 아, 정말.
왜 그게 창피한가 봐.
뭐라고? 어떻게 한 줄 알아? 이렇게 했다?
아,
야, 내가 언제?
야,
좌회전, 우회전 하려고 이랬던 거야.
됐다.
오빠, 저 상처받았어요.
네. 아니, 받지 마요.
진짜로.
왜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진짜.
오프닝도 안 해주고.
그냥 재미를 위해서 그런 거지.
<laughs>
예원이 어때?
안 돼, 안 돼, 오빠, 오빠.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안 돼, 아니, 아니요.
그 예원이 어때? 예원이 짝꿍으로 어때?
바다를 생각하자, 바다, 바다.
너무 좋지.
아, 아니, 오빠 빨간색 나왔어.
예원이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어? 뭘? 예원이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어? 뭘?
아니, 이상해.
왜? 마음이 들켜서 이상하다는 거야? 마음이 들켜서 이상하다는 거야? 좋아한대요. 좋아한대요. 마음이 막 콩닥콩닥 거려? 나 이게 떨려? 콩닥콩닥 거려?
아, 저 짝꿍 바꿔주세요.
아니, 잠깐만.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나 이렇게 하다 이렇게 넘어갔다 지금 방금. 오빠 나 한 대만 쥐어봐가지고.
어디?
머리.
졸리지?
어.
졸리지?
아! 아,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아,
야, 얘네들이 뭐냐?
나 한 대만 쥐어봐가지고.
얘, 얘 러브라인이야 뭐야 둘이.
아니, 억지로 하지 마. 우리 관심 없으니까.
그런 거 없어요. 아니, 저희 그런 거 없어요.
맞아, 억지로 막
몇 개라는 거야, 그만해.
없어, 진짜.
아, 전소민 너 진짜. 아,
아니, 뭘.
오빠, 저도 싫어요. 안 해요. 원하지 않아요. 원해? 나 안 원해. 원해? 나 안 원해.
난리야. 아, 왜 난리야?
뭐 하는 거야? 아, 이것들 아주 그냥 꼴 보기 싫어 죽겠어, 아주 그냥 둘이.
아니에요.
나 진짜. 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야, 진짜.
자, 다음 이제 얼음, 얼음팀.
얼음팀 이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하하자. 하나.
나도 하영 하나.
하. 자, 하나, 둘, 셋. 하하! 하하!
아, 아 하나, 하나 정도 는다니까.
하하 씨는 얼음이 가장 적은 멤버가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멋있지?
진짜, 진짜 멋있어.
나 진짜 요즘 엄마의 마음으로 살아요. 따뜻한 마음으로.
누구예요? 하하 씨는 두 개입니다.
아, 뒤에가 있구나. 소민이가 없었구나.
얼음이 가장 적은 멤버는 빵개로 전소민 씨.
네.
아, 진짜 멋있다, 우리.
아, 마지막 아니었어?
마지막이었는데? 맞아, 맞아.
얘가 많이 가져왔어. 얘가 많이 가져왔어.
와, 수원이 오빠 진짜 멋있다.
야, 수원이 지금 잠깐만요. 이거 아유, 아니 뭐, 뭐 러브라인이야? 러브라인이야?
야.
정수원 오빠요.
아, 진짜?
어, 좋다. 어, 잘 왔다. 진짜 너무너무 좋아.
야, 지금 형 그 라인 때문에 시작한 게 아니에요.
아, 그거야?
야, 아직 늦지 않아서 러브라인 할 거야, 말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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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패밀리 우리 이다희 씨.
얌생이 친구 이다희.
다희를 아시겠지만 오랜만에 갑자기 런닝맨 오자마자 아, 그 힘들다는 유행어.
그죠?
너 얌생이구나로.
오랜만에 나왔어요.
대박이었지.
예.
야, 이것도 가져왔네.
어, 이거, 어, 이거 가방 어떻게 했어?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뭐? 뭐?
물도 챙겨왔구나.
어? 어.
뭔데요?
너는 버렸지?
어?
나는 우와. 그때의 추억을 기억하며.
하나, 둘, 셋.
야. 너 육 일이네. 너 육 일이네.
나 너 육인 줄 알았어. 그때의 추억을 기억하며.
저걸 갖고 있었어? 저걸 갖고 있었어? 아, 형, 광수 형, 저 돈이라도 꺼내요, 빨리.
아이, 뭐야.
형, 뭐라도 꺼내봐, 형도.
너는 그거 버렸어?
형 진작에 버렸죠.
너 버렸어?
야, 니네 억지로 라인 타지 마. 야, 니네 억지로 라인 타지 마.
아, 자기적인 아, 자기적인 거 진짜.
제일 싫어해, 이거.
아, 아 자기적이진 않지.
이건 Song Ji Hyo Gary에서 끝난 거야.
아니,
아니, 좋은 친구가 생겨가지고.
야, 근데 이걸 갖고 있는 것도 대단하다.
우리 정수리 냄새는 그러나 소민이 못 따라갈걸.
안 나죠?
그렇게 안 나. 나?
서로 지금. 서로 지금.
아니야.
맡아봐. 진영이 맡아봐. 진영이 맡아봐.
내 거?
야, 소민아! 소민아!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도 사실 나.
야, 너도 나.
오빠 맡아봐. 어? 오빠가 맡아봐.
진영아.
맡아볼래?
진영이 한번 맡아봐. 내가 진짜 객관적으로 그러면 진영아 괜찮겠니?
아, 억울하네. 머리 감았는데? 머리 감았는데?
나요?
심한가 보다. 박빙이야, 소민이랑?
저기.
봐봐, 한 번만 와봐.
진영아, 너는 너무 냄새가 냄새가 너무 텁텁한 그 냄새가 나.
잠깐만.
그게 뭐해? 한번 한번 맡아봐.
맡아볼게.
아, 진짜야.
아, 너.
아, 진짜 나 진짜 솔직하게 할게.
액션 진짜 크게 하지 마.
알았어.
아, 진짜.
진짜 나 진짜 솔직하게 할게.
진짜나?
아, 씨.
진짜나?
아, 씨.
아, 진짜야.
진짜예요?
진짜야.
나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 동네 복덕방 냄새 나.
나도 언니랑
어렸을 때 우리 동네 복덕방 냄새 나. 아, 진짜 진짜 딱 그 냄새야.
아, 진짜. 제가 왜 제가 왜 텁텁했다고 했는지 아시겠죠?
옛날 생각났어.
아, 진짜.
오빠 한번 맡아봐.
어?
오빠가 맡아봐.
나는 냄새 웬만한 거야, 진짜.
오빠가 난다고 하면 나는 거야. 나요?
나는 원래 나는 이게 무감각해. 진짜.
우와, 멋있다. 나요?
나는 원래 나는 이게 무감각해. 진짜.
우와, 멋있다.
웃기고 앉았네. 웃기고 앉았어. 웃기고 앉았네. 웃기고 앉았어.
이 형 숨 쉬는 척 하면서 그냥 이러고.
야, 진짜 안 맡았구나.
어, 진짜 뭐야.
뭐야, 러브라인이야, 뭐야, 영아. 아우, 지긋지긋하다.
내가
정말 오글거려. 아우, 진짜 러브라인 지긋지긋해.
어, 그냥 와서 너무 더워서. 여기가 시원하잖아. 더워서. 쟁반 노래자랑.
시원하다. 어, 소민이 언제 있었냐? 너 왜 먼저 있었어?
나? 나 그냥.
야, 조용히.
얘는 얘는 아니, 나 진짜.
오케이.
나 더워서. 더워서 안 믿냐? 야, 양세발이 안 믿냐고. 야.
소민아.
네, 오빠.
그렇게 꼬시는 거 아니야. 그렇게 꼬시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떡해요?
그렇게 하면 안 넘어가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센 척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떡해요, 오빠.
일단 네 마음의 순서를 정해. 석진이 형인지 얘인지.
세찬아.
왜?
세찬아.
왜?
일로 와. 빨리. 이런 거 해야 되냐? 세찬아.
진짜 그만.
야, 살짝 어, 왔다.
세찬아.
야, 왜 저래? 그만해. 떼짜나 이러잖아. 아니, 절대 형 어떻게 해야 돼요? 받아, 받아야 되는 거야. 어, 그래, 소민아 이래야 돼?
가야지.
저 혼자, 저 혼자 쳤으니까.
네가 와,
어, 어,
형 잘한다.
어, 잘하네.
잘하네.
얘는 자연스럽네.
잘한, 잘하네.